최근 제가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이티에프가 하나 있어요. 바로 TIGER 미국 AI 전력 SMR 이티에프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뭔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핵심을 이해하면 투자 전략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거 과연 안전할까? 하고 고민이 많았어요. 그런데 조금씩 공부하면서 미국 AI 전력 인프라와 SMR 소형 모듈 원전이라는 테마가 앞으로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죠. 저처럼 안정적인 투자보다는 미래 성장성을 보고 이티에프를 선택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상품이라고 느꼈어요. 제가 실제로 자료를 분석하고 투자 전략을 짜본 경험담까지 공유해드릴게요. 일. TIGER 미국 AI 전력 SMR 이티에프란 무엇일까? 처음 이 이티에프를 접했을 때 저는 이름 때문에 어려워 보였어요. 하지만 쉽게 말하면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에 상장된 AI 전력 인프라 및 SMR 관련 우량 기업 열 곳에 투자하는 상장 지수 펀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 일 상장이 예정되어 있고 포트폴리오에는 뉴스케일 파워 NUSCALE 파워와 오클로 KLO 같은 SMR 관련 핵심 기업이 각각 십오 퍼센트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과거에도 소형 원전 관련 기업들을 공부하면서 앞으로 전력 시장에서 에스엠알이 핵심이 될 가능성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여덟 개 기업은 AI 전력 인프라 산업에서 시가총액이 큰 기업 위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상장 지수 펀드라서 개별 주식을 일일이 고르지 않아도 테마 전체를 한 번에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투자 구조와 특징. 제가 이 이티에프를 분석하면서 가장 흥미로웠던 부분은 투자 구조였어요. 단순히 에이아이와 SMR 기업을 섞은 게 아니라 각 기업의 비중을 전략적으로 배치했더라고요. 뉴스케일 파워, 오클로 각각 십오 퍼센트, 시가총액 상위 네 개 기업 각각 십 퍼센트, 나머지 네 개 기업 각각 칠 점 오 퍼센트. 이런 구성 덕분에 에스엠알과 AI 전력 인프라 핵심 기업에 집중 투자하면서도 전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과거 테마형 이티에프를 투자할 때 특정 기업이 한쪽으로 치우쳐 위험이 높아진 경험이 있었는데 이번 이티에프는 그런 점을 보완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운용 방식도 주목할 만합니다. 분기별 rebalancing을 하고 신규 IPO 등 테마의 중요한 기업은 수시로 편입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이렇게 운용하면 단순한 passive 이티에프보다는 테마 성장에 맞춘 active 성격도 갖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삼. 왜 지금 미국 AI 전력과 에스엠알에 주목해야 할까? 제가 실제로 ETF 투자 계획을 세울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왜 지금 이 산업이 중요한가? 였어요. AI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서 전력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기존 발전소보다 SMR 중심 전력 공급으로 정책 방향을 전환하고 있죠. 즉, AI 전력 인프라와 SMR 기술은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저도 투자 공부하면서 이런 정책 변화와 산업 성장성이 실제로 기업 실적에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라고 판단했어요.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SMR 관련 정책, 우라늄 가격, 글로벌 원자력 시장 환경 등 외부 요인에 따라 단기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투자 전에는 반드시 리스크 관리를 고려해야 해요. 저도 개인 포트폴리오에서 전체 자산의 일부만 이 이티에프에 배치하고 나머지는 안정적인 이티에프와 배당주로 분산했어요. 사. 실제 투자 전략과 경험. 저는 처음에 테마형 이티에프는 변동성이 크지 않을까 하고 걱정했어요. 그런데 자료를 분석하면서 TIGER 미국 AI 전력 SMR 이티에프는 AI 전력 인프라와 SMR 두 가지 성장 테마를 동시에 가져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매력적인 투자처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실제로 투자 전략을 짜본 방법을 공유하면 먼저 포트폴리오 내 비중을 오십 퍼센트 안정 ETF, 삼십 퍼센트 성장형 미국 ETF, 이십 퍼센트 테마형 이티에프로 나누었어요. 이때 테마형 부분에 TIGER 미국 AI 전력 SMR 이티에프를 배치했죠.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해서 시장 상황과 뉴스 체크 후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변동성은 줄이고 성장 가능성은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느낀 건 테마형 이티에프는 단순히 종목이 아니라 산업과 정책, 기술 성장성을 함께 보는 투자라는 점이에요. 과거에도 제가 특정 테마 산업에 투자했다가 단순히 이름만 보고 실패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실제 산업 구조를 이해하고 ETF 편입 종목을 확인하고 투자해서 훨씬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오. 투자 시 주의할 점. 투자하면서 항상 마음속에 담아둬야 할 건 테마형 이티에프는 단기 급등보다는 장기 성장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점이에요. 특히 TIGER 미국 AI 전력 SMR 이티에프는 AI 전력 인프라와 SMR 산업의 정책, 글로벌 원자력 시장, 원자재 가격 등 외부 요인에 따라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요. 제가 주변 투자자와 대화할 때도 많이 나오는 오해가 있는데 AI 테마니까 무조건 오르겠지 하는 생각이에요. 실제로는 정책 변화나 외부 변수에 따라 단기적으로 조정이 생길 수 있으니 투자 전 리스크 관리와 분산 투자가 필수입니다. 저는 실제로 이 이티에프를 포트폴리오에 배치하면서 매분기 rebalancing 시점에 다른 미국 이티에프와 비중 조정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성장성은 살리면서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육. 결론. 정리하자면 TIGER 미국 AI 전력 SMR 이티에프는 AI 시대의 전력 인프라 성장과 SMR 기술의 구조적 성장에 베팅할 수 있는 테마형 이티에프입니다. 미국 정책과 산업 구조를 이해하고 장기적 시각에서 투자하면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